어느 나라에서 왔어요?
이탈리아랑 독일.
독일이 잘 살지.
<laughs> 독일 잘 살죠.
옛날에 히틀러.
아이다.
이러면 안 되죠.
<laughs> 이러면 안 돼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돼, 안 돼.
독일에서는 바로 감옥.
바로 감옥 가요.
<laughs> 안 돼!
감옥 가요.
와, 진짜 미친. 아니, 히틀러 총리 어떻게 해버릴 수가. 와. Hi hi, 안녕하십니까. 겉으로 봤을 때는 평범한 독일인처럼 생겼지만 마음속에 친한국인이 숨어있는 플로리안입니다. 반갑습니다.
한국 사람들이 독일하면 갖고 있는 생각이 뭔가요?
맨날 똑같아요. 소세지, 맥주, 자동차. 뭐 축구 이야기 이제 빼놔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축구는 못하니까.
<laughs> 왜?
그리고 또 하나는 노잼. 저는 이 편견을 깨려고 엄청난 노력하고 있고, 또 뭐가 있을까요? 요즘 들어서 한국인 친구들한테도 듣는 이야기인데 독일에서는 인종차별이라는 게 너무나 심하다는 이야기 자꾸 나와요. 나는 이 이야기 들을 때마다 진짜 마음이 너무 아픈 거예요. 그게 사실 제 친구뿐만 아니고 손이, 그러니까 레버쿠젠에서 뛰었을 때도 인종차별 직접 당했다고 본인이 밝혔어요. 야, 쟤 진짜 너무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여기 <laughs> 지금 나오고 싶은데 참고 있는데 그런 인간들 때문에 독일에서 계시는 외국인, 한국인들 엄청난 마음 고생하고 있어요.
유럽에서 원래 인종차별이 많다는 얘기는 좀 많이 들었었는데 요새도 많은가요?
제가 봤을 때는 인종차별이라는 게 멈추지는 않을 거예요. 어디 가든 무식한 사람들이 많아요. 어떤 한국인 친구가 있는데 작년부터 계속 지금 독일에서 살고 있어요. 길거리에서 Reisfresser 이렇게 그냥 하고 가는 거예요. 너는 살 처먹는 놈이야. 그런 발언 일주일에 뭐 한 번씩 듣게 됐다고 했어요. 뭐 Reisfresser 말고도 칭챙청, 말도 안 되는 소리, 뭔지 알죠? 조롱적인 그런 뉘앙스로 하는 거잖아요. 이건 분명히 인종차별이고, 그것보다 또 심한 표현 하나 있거든요. Hundfresser, 개를 처먹는. 이 흑인 축구선수한테 원숭이 단체로 부르는 것도 너무 충격이었고, 손흥민한테 눈치게 하는 행동도 용납할 수가 없어요. 얼마나 바보이어야 <laughs> 이런 행위 했는지. 사실 어떻게 보면 독일이나 다른 유럽 국가에서는 이 교육 의식, 문화의식 되게 높잖아요. 근데 이런 사례를 이제 듣게 된다면 전진국이 아니고 그냥 동진국이에요. <laughs> 특히나 코로나 때문에 이런 인종차별적인 발언들이나 훨씬 많아졌어요. 그냥 아시아 사람 보면 중국인으로 착각하고, 아, 차이나? 아, 코로나? 윽! 이런 지랄한 사람들이 진짜 많아요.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유럽이나 독일에서는 많은 인종들이 살고 있잖아요. 갈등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사실 독일 사람으로서는 되게 조심해야 돼요. 우리는 2차 세계대전 때 엄청 안 좋은 짓들이 했잖아요. 그것 때문에 사실 대부분 독일 사람들은 되게 조심스러운데 내가 봤을 때는 교육 당연히 발전해야 되겠지만 가정 안에서도 교육 제대로 못 받아서 그렇게 된 것 같다는 생각을 해요. 저도 한국에서 살면서 야, 너 미국인이야? 미국 캘리포니아? 보스턴? 이런 거 듣게 될 땐 기분이 완전히 나쁜 건 아니지만 약간 묘한 느낌. 애초 모르는 사람이면 hello 하고 너 어디에서 왔냐? 하고 물어보면 돼요. 사실 그래서 교육이 중요한 것 같아요.
반대로 한국에서 인종차별적인 걸 경험이 있는지.
한국에서는 난 백인인데 사실 어디 가든 좋은 대우를 받아요. 사람들이 되게 친절하시고 맨날 막 좋게 좋게 대해주고. 근데 저도 이제 2017년 쿠바에 딱 왔을 때는 한국말 아예 몰랐고 논산으로 가게 됐어요. 거기에서는 외국인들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어디 가든 쳐다봐요. 신기하게. 기분 나쁜 일은 아니죠. 근데 저도 거기 살면서 인종차별 몇 번이나 경험했어요. 예를 들어서 시내에서 이제 장 보러 갔고 버스를 타려고 했는데 앞에 있는 승객들이 다 탑승하고 나서 우리 차례가 왔잖아요. 기사님이 우리를 쳐다보고 이렇게 문 닫힌 반 누르고 바로 출발했어요. 나 너무 황당했어요. 뭐야 저게 지금? 정류장에서 기다리고 계셨던 분들도 다 당황했어요. 괜찮으세요? 근데 너무 약간 뭐지? 어떻게 해야 되지? 이게 지금 뭐였지? 계속 이런 질문 이제 하게 되었고, 또는 모르는 아저씨나 아줌마 가끔 독일에서 왔다고 했더니 갑자기 히틀러 이야기가 나온 거예요. 와, 독일 히틀러! 그리고 이 자리에서 히틀러 경례를 해버린 거예요. 이게 하면 안 되는 행동인 걸 아마 몰라서 그런 건데 독일에서 하시면 깜빵에 가시면 돼요. 서울에서도 이런 케이스가 정말 많았고, 그리고 저는 직접 이런 케이스를 카메라 담아봤어요. 우연히.
안녕하세요. 어느 나라에서 왔어요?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독일에
이탈리아랑 독일.
아, 이탈리아가 수도가 로마.
왔습니다.
네, 맞아요.
독일은 베를린,
그렇습니다.
오.
함부르크. 독일이 잘 살지.
<laughs> 독일 잘 살죠.
옛날에 히틀러.
아이다.
이러면 안 되죠.
<laughs> 이러면 안 돼요.
아, 히틀러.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요.
예.
독일에서는 바로 감옥.
바로 감옥 가요.
<laughs> 안 돼!
감옥 가요.
금지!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그거는 지금 카메라로 잡혔으면. <laughs> 와, 진짜 미친. 아니, 히틀러 청문회 어떻게 해버릴 수가. 계속 하는 거예요. 안 된다고 할수록 계속 해버린 거예요. 아우, 진짜 와, 충격이었어요. 독일 사람으로서는 진짜 기분 나쁜 일이기도 하고 놀라운 일이기도 하고 그렇죠. 히틀러를 우월하는 사람들은 한국에서도 계세요. 히틀러가 좋다, 대단한 사람이었다, 이렇게 댓글을 단 사람들이 종종 있더라고요. 바로 신고해버리고 삭제하는 건데, 오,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사실상 이렇게 내 앞에서 히틀러 경례를 해버렸을 때는 이게 사실 인종차별적인 행위라고 하는 건 좀 애매하긴 해요. 근데 그 마을버스 답습 못했을 때 되게 기분이 너무 안 좋았어요. 내 한국인 친구한테도 얘기해주고 싶진 않았어요. 혼자 나의 시간 갖고 싶었어요. 이게 어떤 이 지금 일어나는지 한번 내가 스스로 마음속으로 정리한 다음에 뭐 그럴 수도 있다. 외국인이 많이 없어서 나를 무서워할 수도 있다. 이렇게 스스로 나는 이제 인식하게 되었고, 다른 사람들은 그렇진 않잖아, 별로. 이렇게 생각하고 나서는 마음이 좀 많이 좋아졌어요. 나의 일상을 생각하면서 한번 되돌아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모두가 스스로 인종차별자가 되지 않게 본인 행동을 인지하고 노력은 해야 돼요. 사실 그 인종차별하는 사람들은 그거 가끔 몰라서 하는 케이스가 또 많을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노력을 해야 됩니다. 너무 독일 미워하지 마세요. 아마 독일에 가시면 좋은 사람들도 많이 많으실 거예요. 앞으로 그런 인종차별적인 행위나 말들이 없어졌으면 좋겠어요. 전 세계적으로. 그리고 우리 형님도 많이 응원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박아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인사드리겠습니다. 플로리안이었습니다. 유바.